원전 오염수 방류가 시작이 됐습니다. 시 정부는 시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해양 방사능을 모니터링하고 여수 수산물의 소비 위축을 막을 수 있도록 철저하고 투명한 방사능 검사를 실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수산업이 입을 피해를 줄일 수 있도록 시 정부의 모든 역량을 결집시켜 투입에 대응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. 그리고 저희 시의회에서도 집행부와 마주 손잡고 대응할 수 있는 방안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대응할 준비를 갖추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어민들의 피해가 없도록 또한 사기 진작에 국민의 안전을, 생명을 보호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